자, 오늘도 지난 시간에 이어서 듣고 말하는데 translate 하지 않고 생각나는 대로 거침없이 말하고 싶어요. 나도 영어 대화하는 데 끼어서 잘 들으면서 그냥 말로 편안하게 하는 영어를 구사하고 싶습니다. 라는 고민이 있었을 때 이 거침없이 표현하는 영어 어떻게 할 수 있을까요? 그 저희가 이런 말 했잖아요. 영어를 소통의 도구로서 사용하기 위해서 그저 단어를 외우고 법칙을 배운 다음에 거기에 대입해서 그 말을 그냥 뱉어낸다고 대화가 되는 건 아니잖아요. 역사도 알아야 되고 그 언어가 소통되는 곳에 사회적인 문화, 어떤 시사 이런 것들을 다 알아야 되는데 그러려면 공부를 하고 난 다음에 또 다시 가서 말을 들어야 돼요. 이중으로 공부를 해야 돼요. 이거 너무 어렵지 않나요? 라고 알아봤거든요. 그럼 좋아요. 이렇게 영어 공부를 열심히 해서 공부를 했단 말이에요. 근데 또 영어를 배운 대로 나가서 실전에서 말하기는 이것도 상당히 새로운 그런 어려움에 처하게 돼요. 일단은 영어를 공부를 했으니까 가서 영어를 말할 때요. 저희 속에 드는 생각은 무슨 생각이 드냐면은요. 틀리지 말아야 돼요. 외웠던 거를 기억을 해내야 되고 배운 대로 틀리지 말고 실수 없이 그리고 <laughs> 쪽팔리지 않아야 돼요. 이게 바로 틀리지 말아야 되는 그런 체계에 너무나 훈련이 돼 있기 때문에 틀린다라고 실수를 한다라고 하는 거를 어마무지한 어떤 오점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저희 영어 speaking이 안 되는 극명한 이유가 있어요. 무슨 얘기냐면요. You think you can't afford to make any mistakes. And um, there's a point at which anxiety gets in the way. 틀리면 안 된다라는 그런 강박관념이 있어서 이 불안감이 방해가 되는 거예요. 이런 긴장된 상황에서 한국어로 한다 그래도 말을 제대로 못 하실 거예요. 머리가 하얘지고 공부했던 거 기억 하나도 안 나고요. 그리고 내가 지금 무슨 말을 하고 있는지도 몰라요. 약간 side story긴 한데 어, 이런 실험이 있었어요. 이비에스 아마 그 이비에스 다큐였던 것 같은데 대학생을 데려다 놓고 실험을 합니다. 전혀 모르는 사람들이에요. 그리고 시- 감독관이 들어오면서 전화기로 다른 사람과 통화를 하면서 탁 소리를 지르고 화를 내면서 팩거리고 들어와요. "알았어요. 끊어요." 그리고 탁 전화를 끊습니다. 그러니까 이 실험에 참가했던 두 학생은 이미 눈치를 보고 이렇게 긴장하고 있는 거예요. 그 감독관이 "여러분은 이런 주제를 놓고 이런 아이디어를 내셔야 하는데 두 분이 토론을 하셔야 돼요." 라고 합니다. 그리고 감독관이 거기서 약간 그 긴장을 유지한 상태로 옆에서 이렇게 있는 거예요. 막 이렇게 째려보고 있는 건 아닌데 실험에 참가한 학생들이 본인들이 뭐 어떻게 잘못한 것도 아닌데 서로 말도 못하고요. 아이디어는 더더군다나 안 나와요. 이 논리적인 뇌를 써야 되는 이 상황에서 불안감이 그 능력을 발휘 못하게 하는 거. 이걸 뭐라고 하냐면은요. amygdala hijack이라고 하거든요. amygdala라고 하는 거는 이 그 감정을 관장하는 뇌의 어느 부분이 있어요. 변연계 일부인데 이게 hijack을 하는 거예요. 우리의 뇌를 전체를 다 hijack을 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논리나 어떤 기억이라던가 어떤 사고를 관장하는 뇌를 다 지배해버려요. 그러니까 우리의 불안한 감정은 이해력과 논리와 이런 것들을 못하게, 생각을 아예 못하게 하는 그런 능력이 있어요. 이게 바로 영어를 잘하는 성격이 있어요 라고 들어보셨을 거예요. 그 이유예요. 틀려도 어, 뭐 틀리면 어때? 배우면서 하는 거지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고요. 이제 그런 경우는 대화를 하는 이 모든 상황이, 듣는 상황이, 그리고 떠듬떠듬 말하는 상황이 내 영어 실력 향상의 거름이 돼요. 중요한 리소스가 되는 거예요. 긴장을 잘 털어내고 이게 내가 배우는 입장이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에요. 한국 사람들이 영어 공부를 굉장히 많이 했는데 아, 내가 기억했던 거, 외웠던 거를 끄집어내서 이 대화에 써야겠다라고 했을 때 실패하는 이유, 바로 이겁니다. 이런 경험 해보셨을 거예요. 말을 막 하고 있는데 어디서 딱 멈춰요. 생각을 하느라고. 어, missing preposition or articles, the definite article. 그러니까 여기에 정관사를 써야 돼? 어떤 전치사를 써야 돼? 라고 말을 막 하다가 거기서 딱 멈춰요. 그리고 약간 머뭇거리거나 이렇게 trail off, 이렇게 흐릿흐릿하게 하거나 기억한 거를 끄집어내려고 하는 그 과정에서 실패를 하는 이유예요. 그러면 이렇게 말씀하시겠죠. 아, 그래, 알았어. 알았다고. 그래서 어떡하라고. 그렇잖아요. <laughs> 공부를 하면은 영어 말을 못한다는데 공부하지 마? 그런 말은 아니고요. 내 생각을 기본 뼈대만 생각합니다. I saw him. 난 그를 봤어. 근데 뭘 하는 걸 봤는지를 얘기하고 싶어요. I saw him leaving the house. I saw him. I saw him leaving the house. 걔가 집을 떠나는 걸 봤는데 그 다음에 뭔가를 좀 더 붙이고 싶어. I saw him leaving the house with his kids. I saw him leaving the house with his kids. 언제? I saw him leaving the house with his kids the day before yesterday or the weekend before, the Friday before. 이걸 넣는 거죠.
Or, um, I thought I saw him leaving the house with his kids. 걔 애들하고 떠나는 걸 봤다라고 생각했는데 I thought I saw him leaving the house with his kids the Friday before on a Thanksgiving day. 이런 것들을 넣는 거예요. 그러니까 유닛 단위로 practice를 하시는 거예요. 자, practice를 할 때 영어를 생각하면서 practice를 하시는 연습을 하세요. I saw him. 쉽잖아요. I saw him leaving the house. 이거를 물론 그렇게 내가 뭐 본인이 그렇게 생각을 해내셔야 돼요가 아니라 그렇게 나와 있어요. <laughs> 예문에 이렇게 나와 있으면은 I saw him leaving the house. 이렇게 통째로 외우시고요. I saw him leaving the house with his kids. With his kids를 통째로 외우시는 거예요. With라는 전치사를 어떤, 어떤 때 씁니다. 뭐 to라는 전치사를 어떻게 씁니다. 이런 유튜브 영상 많거든요. To라는 전치사가 뭐 어디로 내지는 at이라는 전치사가 시간이기 때문에 이런 거 많이 틀리시죠? 삐 썸네일 자체에 한국 사람들이 많이 쓰는 틀린 막 이런 거 어, 영상 많거든요. 무엇이 틀렸는지 무엇이 맞는지 두 번 공부하지 마세요. 희한하게 틀린 거 많이 <laughs> 생각납니다. 우린 너무나 거기에 익숙해 있기 때문에 틀린 예문, 틀렸, 틀렸다라고 그 영어 선생님이 꼭 집어주셨던 그 sentence가 기억이 나는 거예요. 그렇게 공부하지 마세요. 어, 맞아. 나는 이렇게 틀리게 썼는데 이렇게 고치는구나. 틀린 걸 고치는 과정으로 공부를 하시면은요. 내가 말을 할 때 그 pathway를, 그 스텝을 가게 돼 있어요. 그렇게 하지 마세요. 아예 practice를 할 때 생각을 하는 스텝까지도 practice를 하세요. 그렇게 내가 가도록 연습할 때도 연습을 하셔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I saw him. I saw him leaving the house. I saw him leaving the house with his kids. Um, I thought I saw him leaving the house with his kids. I thought I saw him leaving the house with his kids on Thanksgiving. 이렇게 공부를 하셔야 되는 거예요. 아, 물론 이렇게 생각하고 말을 하는 방식도 계속 훈련을 하셔야 되지만은요. 저희 귀를 많이 트이기 위해서 원어민들이 쓰는 expression을 많이 접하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 예를 들면 How far along are you? 어, 너 임신 몇 주니? 우리는 How far along are you를 임신 몇 주니? 라고 금방 translate 해내지 못해요. 이건 분명하게 대화 중에서 영화건 책을 읽건 대화 중에서 context 내에서 드러내야 되는 거고 그 내에서 의미를 해석을 해내야 되는 거예요. 그렇게 뭐 how many months pregnant are you? 뭐 이런 말 당연히 안 쓰시겠지만 그렇게 쓴 내 버릇을 이렇게 고치는구나 라고 하는 것보다 how far along are you가 이 문장 내의 문맥의 흐름상에서 in the context you can get what that meant and how they actually express with that idea. 원어민들이 이렇게 표현을 하는구나 라는 아이디어를 정확하게 찝을 수 있어요. 그리고 또 오디오북을 들으면서 대화체가 많이 나오면은 많이 아, 이건 내가 실제로 쓸 수 있구나 라고 해서 대화체를 통째로 외워버리세요. 그런 것들을 통째로 느낌까지, 의미까지, 상황까지 습득하세요. 물론 오디오북을 들으면서 무작정 shadowing 하지 말라는 건 이제 아시겠죠? Shadowing을 하고 싶다면 제대로 shadowing 하는 방법을 아셔야 돼요. 어, 어떻게 내 혀가 편안하게 gliding을 할 수 있는지 알아야 되고요, 먼저. 그리고 shadowing의 유닛 나누는 방법, 이런 것들도 조금 훈련을 하고 나서 shadowing 하시고요. 그리고 내가 이 모든 단어들을 다 드러낼 수 없다라는 건 먼저 인정을 하고 들으세요. 모르는 단어 하나하나 다 공부하면서 들으시다가는요, 지쳐요. 영어는 즐겁게 하시는 게 가장 빨리 영어가 느는 방법입니다. 오디오북도 마찬가지지만 영화도 상당히 local dialects or accent, 어떤 지역에서 쓰는 그런 표현이라던가 억양이라던가 이런 거 굉장히 많이 들어가 있거든요. 그게 사실 그 책이나 영화를 듣고 보게 되는 즐거움이기도 해요. 그걸 또 잘 표현해내는 배우들을 연기력이 좋다라고 표현하기도 하고요. 오히려 액센트가 있는 경우가 듣기가 훨씬 더 음, 흥미롭다고나 할까요? 저는 그런 걸 또 좋아하거든요. 듣기 훈련만 조금 하고 나면은 아, 너무나 이게 재밌구나라고 들리실 거예요. 잘 들리거든요. 이렇게 듣기 공부하고 또 바이패스에서 바로 말하기, 내가 생각나는 대로 말하기 훈련을 하시면은요, 영어가 훨씬 재밌으실 거예요. 앞으로도 이런 영상을 통해서 영어 훈련 같이 하도록 해요. 헤일리였어요.